짜잔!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섀도우 팔레트인데요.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심플리 핑크입니다. 이 팔레트는 인기가 엄청 좋아서 나오자마자 품절되고 막 그랬었죠. 저도 품절됐다가 한번 풀렸을 때 샀는데요. 얼마간 써본 후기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 팔레트는 이렇게 완벽하게 백팔십 도로 젖혀지는 건 아니고요. 그래도 사용하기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. 이렇게 안쪽에 어, 저는 이걸 아직 안 뗐는데 여기 요만큼이 거울이에요. 보통 이런 팔레트는 거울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아예 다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약간 신박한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팔레트에 거울이 있는 걸 꼭 선호하지는 않는데요. 어차피 거울은 갖고 다니고 괜히 이렇게 팔레트에 거울이 붙어있으면 더 무겁기만 해져서, 그리고 이렇게 닫았을 때 바로바로 색깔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좋아서 없는 걸 더 선호하긴 하는데, 이만큼 조그맣게 붙어있는 거는 무게도 많이 무겁지 않고 간단하게 확인할 수도 있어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지금 카메라에서는 좀 더 뮤트하게 잡히는 것 같은데 실제는 좀 더 pinky하고 약간은 코랄빛도 도는 그런 팔레트입니다. 제가 이 팔레트를 구입한 건 이름은 핑크 팔레트인데 웜 톤이나 쿨 톤 크게 톤의 구애를 받지 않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. 무펄 섀도우와 펄 섀도우가 같이 들어있는 팔레트입니다. 팔레트 색상은 이렇게 되고요. 먼저 First Hug 보여드릴게요. 한꺼번에 다 발라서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무펄 따로, 펄 따로 이렇게 발랐습니다. 첫 번째가 First Hug 섀도우고요. 이 섀도우는 가볍게 눈가 정리를 하거나 다른 섀도우를 바르기 전에 바탕으로 한번 깔아주는 용도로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세렌디피티고요. 이 색상은 붉은기가 많이 들어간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본적인 섀도우를 깔아준 다음에 과하지 않은 음영을 줄 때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Love Lies입니다. 이 색상은 섀도우 자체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좀 주황, 오렌지 베이지 같은 색이었는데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좀 더 스킨 톤에 가까운 색이고요. 좀 더 연하게 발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Time to Love고요. 이 색상은 밀크 초콜릿 같은 그런 색이고요. 일반적인 브라운보다는 좀 더 채도가 빠지고 밝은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One Kiss라는 색이고요. 이 색상은 굉장히 붉은기가 많이 도는 브라운색이고요. 아무래도 전체적인 톤이 핑크다 보니까 어, 전반적으로 붉은기가 많이 들어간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색으로 눈꼬리에 음영을 주시면 좀 더 그윽하고 분위기 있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이 색상은 제가 이 팔레트를 사기 전에 손등에 발색을 해보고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한 펄이었어요. 실제로 지금 카메라에 잡히는 펄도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예쁜 걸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카메라에 색감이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 펄이 예쁜 게 그냥 하얀 펄이 아니라 보라색이랑 푸른빛이 섞인 그런 펄이에요. 그래서 이런 푸른 계열의 펄들은 핑크나 살구 같은 무펄 섀도우를 깔고 그 위에 발라주면 색이 보색 대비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더 영롱하고 예쁘거든요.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막상 이 섀도우를 눈에 올렸을 때 펄이 너무 날리고 눈 밑에 가루처럼 떨어진다는 점이었어요. 펄 입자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밀착이 좀 잘 되지 못하고 눈 밑에 떨어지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. 다음은 파피고요. 이 색상은 전반적으로 색감이 좀 드러나는데 좀 쉬머하게 펄이 발리는 그런 느낌이고요. 약간 살구빛이 섞인 샴페인 골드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색상은 눈두덩이나 애교살 모두 예쁘게 잘 바를 수 있는 그런 색입니다. 다음은 러브잼입니다. 이 색상은 팔레트에서 그냥 봤을 때도 혼자 존재감 뿜뿜하는 그런 자태를 갖고 있죠. 그래서 굉장히 궁금했는데요. 저는 이걸 팔레트에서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펄 입자도 굉장히 크고 화려해서 펄이 굉장히 튀는 그런 제품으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좀 더 색감이 드러나는 그런 섀도우인 것 같아요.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빛에 따라 핑크 색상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색상은 전체적으로 눈화장을 마친 다음에 원하는 부위에 소량 발라서 포인트를 주기 좋은 색상이에요. 이 색상은 지금 카메라에는 많이 안 잡히고 있는데 옆에 러브잼보다는 약하지만 전체적인 색감 베이스가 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잔잔한 펄이 있어서 상당히 예쁩니다. 마지막은 원키스고요. 전반적으로 살구 브라운 색감을 띠고 있고요. 이 섀도우는 펄이 자글자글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작은 펄이 콕콕 박힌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과한 펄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이 쓰기 좋은 그런 섀도우입니다. 제가 몇 번 써보니까 사용감도 좋고 색감도 두루두루 다 잘 쓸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서 왜 팔레트를 사면은 꼭 하나 둘 정도는 안 쓰는 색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색은 끝까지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팔레트는 그런 거 없이 다 잘 쓸 수 있는 그런 색이어서 마음에 들었고요. 발색도 잘 되는 편이고 가루 날림도 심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펄 밀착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하고 기본 이상은 하는 팔레트라고 생각합니다. 번외로 이 섀도우 팔레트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블러셔를 보여드릴게요.
롬앤의 베러 댄 치크 공삼 번 블루베리 칩입니다. 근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셨나요? 이 하트가 잘 보시면 세 개잖아요. 공삼 번이어서 세 개래요. 너무 귀엽죠? 일 번은 한 개, 이 번은 두 개, 삼 번은 세 개 이런 식이라고 하네요. 이 색상을 뭐라고 정확하게 정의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핑크, 라벤더, 약간 모브한 그런 색인 것 같아요. 발색했을 때는 좀 더 밝은 핑크 느낌이고요. 제가 좀 양을 많이 바른 것도 있지만 보기보다 조금 더 발랄한 핑크 느낌이 나는 색입니다. 앤아더스토리즈의 캔버스 토프 색상입니다. 롬앤과 비교했을 때 좀 더 보랏빛, 자주빛을 띠는 그런 색상이고요. 역시 발색했을 때도 롬앤보다 좀 더 차분한 색상인 게 보이시죠? 약간 말린 장미빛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느낀 팔레트의 간단한 리뷰를 마쳤고요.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